왜요?
저는 이 자리에 초대하고 싶지만
네.
음.
초대하지 못해서 저희 절친에게 전화를
어.
오, 어,
전화를
우와.
여기 있네요.
전화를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여기로 바로 전화하면 되는 거죠?
음.
누군지 궁금하시죠?
네. 근데 왠지 알 것 같아요.
어?
뭔지 알 것 같아.
음, 그래요? 또 컬러링이 이렇게 알려주네요.
맞아.
노래 홍보 때문에 이렇게 안 받는 것 같아요. 아닌가?
홍보, 홍보.
<laughs> 네, 홍보, 홍보.
홍보, 홍보.
네, 분홍신 많이 사랑해주시고요. 자, 여보세요?
여보세요?
어?
어?
음, 아이유 언니 좀 바꿔주세요.
어, 아, 지인이가 지금 촬영하고 있어갖고.
음, 그래요?
네네.
방금 들어갔어요?
아, 좀 전, 들어간 지는 좀 됐는데, 이게 계속 뭐 지금, 이게 좀 길어져갖고 지금.
네. 어...
어, <laughs>
언제 전화하면 연결이 될까요? 다시?
어, 글쎄요, 조금 여기 상황을 보긴 해야 될 것 같은데.
음.
아쉽다.
아, 미안해요.
어, 아니에요.
어, <laughs>
지금 되게 바쁘잖아요. 저희가 이해를 해야죠.
아, 요즘 계속 워낙 정신이 없어서.
아, 그쵸. 예쁜 남자 많이 사랑해줄게요.
네.
화이팅 하라고 전해주세요.
아, 고맙습니다. 씨 화이팅!
네.
네, 감기 조심하시라고 전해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감기 조심하세요.
네, 방송 잘하라고 전해주세요.
네네네.
네.
네.
아,
네, 고맙습니다.
아, 아쉬워.
아쉽다.
아쉬워. 완전 아쉬워.
아쉽다.
음, 아쉽네요.
아우, 아이유 씨도 이렇게 드라마는 열심히, 그죠, 그죠.
한창 드라마를 찍고 있어가지고.
바쁠 텐데,
네.
음, 그러면은 뭐, 팬분들과 함께한 채팅은 여기서 잠시 마무리하고,
그래도.
네.
네.
지금 아이유 언니가 전화가 연결이 된다고
오!
아, 진짜요?
연락이 왔어요. 네.
우와.
다시 한번
하겠습니다.
해보겠습니다.
제발, 제발 이번에 됐으면 좋겠습니다.
될 거예요.
빨리 받아라. 빨리 받으세요.
어, 이번에 벨 소리 없어졌네요.
빨리 받으세요. 빨리 받으십시오. 안 받을 거예요? 빨리 받으셔야 할 거예요.
전화 받아요.
그렇게 튕길 건가요?
진짜.
정말 밀당의
내가 다시, 내가 복수할 거예요.
밀당.
분홍신 안 들을 거야. 예쁜 남자 안 봐요. 저기요. 안 받은데요.
음,
헐.
음,
진짜 통화하고 싶은데.
네.
정말 바빠서 많이 못 보는데
음.
어떡하죠? 저, 전화, 뭐, 음, 어떡하죠?
바쁘시니까. 네.
지금 촬영 때문에 어쩔 수 없죠.
어떡하죠? 전화 안 받으시나요?
네. 근데 정말 촬영 들어가면 뭐 받을 수가
진짜.
그렇죠, 그렇죠.
없으니까 이건 저희가 연,
그니까요. 저희가 이해합니다. 연결되지 않네요.
네.
연결되지 않기 때문에
네.
네.
그러면 저는 방송이 끝나고
네.
네.
아이유 언니한테 연락 좀 해야겠대요.
그러면 뭐, 통화를 못했으니까.
<laughs>
아마 앞머리.
어, 잠시만요.
누군가요?
아이유 씨 전화 온 것
너무,
아, 전화요?
같은데?
아,
정말 이렇게 세 번이나. <laughs> 네, 받아보겠습니다.
밀당. 들었다 놨다, 들었다 놨다.
여보세요?
죄송해요. 전화를 못 받았어요.
아니에요. 감사해요. 정말 감사합니다.
아, 긴장 늦추지 않고 이- 있었는데, 아, 잠깐 긴장을 늦춘 사이에 전화가 왔네요.
<laughs> 어, 아니에요. 괜찮아요.
죄송합니다.
아닙니다.
음,
방송 끝나셨나요?
아, 아, 이제 뭐 촬영하다가 이제 막 끝났습니다.
어, 아, 수고하셨어요.
수고하셨습니다.
에, 아, 죽지 마시고요.
아, 힘들어 죽겠어요.
그리고 이제 드라마 들어가시잖아요.
네.
예쁜 남자.
네네.
제가 예쁜 남자 홍보하려고 전화한 거거든요.
아, 진짜 제작진이세요?
아유, 아유, 제작진 아닙니다.
고맙습니다. 아, 고마워요.
네.
네.
아유, 빨리 하세요.
홍보하면 돼요, 지금?
<laughs> 네네, 지금, 지금, 지금이 기회입니다.
저희, 저 뭐냐, 그, 내일 모레 수요일부터 새로 시작하는 케이비에스 투에서 시작하는 드라마 열 시부터 열한 시까지 방송하거든요.
수요일.
오.
예쁜 남자.
와, 진짜 자세하게.
네.
네, 예쁜 남자.
제가 김보통이라는 역할로 나옵니다.
보통 씨, <laughs> 저한테 하고 싶은 말 있다고 들었어요.
네, 보통이.
아니, 하고 싶은 말 있나요? <laughs> 나한테 하고 싶은 말 있어, 언니?
뭐라고요? <laughs> 있지.
해줘.
뭐, 아, 뭐라고 하면 돼?
어, 그냥, 어, 어, 오글거리는 말 해줘.
어. 아! 미스에이치 일 위 했잖아요.
아, 어.
네.
아, 제가 다 알죠. 일 위, <laughs> 그 리액션이 일 위 한 거 너무 축하하고,
어, 네. 어, 음, 고마워요.
감사합니다.
또, 쓰시 이번에 살이 또 엄청 많이 빠져가지고,
감사합니다.
어머,
음.
어, 진짜, 진짜, 메간 폭스 같아요, 메간 폭스.
어머, 어머. 어머!
메이간 폭스?
어머, 어머.
와우.
메간 폭스.
나 메이간 폭스 진짜
어,
진짜, 진짜 예쁜 것 같아요, 이번에.
좋아하는데.
저요?
또, 응!
아, 나, 나요?
응, 너요.
아, <laughs> 고마워요.
너무, 너무 몸, 몸매고 얼굴이고 지금 완전 딱 내가 알던 배수지 중에 제일 예쁜 것 같아요.
아, 아, 진짜요?
와, 포포로 칭찬했네요.
감사합니다. 와, 네.
와.
너무 전화 통화해줘서 너무 감사합니다.
아, 이, 이제 저 오늘 할당량은 다 한 건가요?
그렇죠. 네.
<laughs>
아우, 정말 바쁘신데 너무 감사드리고, 어, 네.
아닙니다.
건강 조심하시고요.
네.
어, 보통 씨 화이팅!
네, 수지 씨도요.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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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스에이치
네.
네.
화이팅!
화이팅!
감기, 감기
미스에이치!
화이팅! 일 위 또 하세요.
조심하세요.
아이유 화이팅!
안녕.
고마워요.
응.
안녕.
아, 이렇게 세 번이나 전화를 진짜 어렵게
네. 아이유 씨, 네. 그쵸, 그쵸.
네.
연결됐는데, 그래도.
너무너무 감사드리고.